안녕하세요, 아미입니다. 오늘은 자갈치 미가 한우곱창, 줄여서 자미곱에서 양대창 세트를 새롭게 출시했다고 해서 광고를 주셨습니다. 일단 양대창 세트인데요. 이쪽 끝에 양 있고요. 요거 대창인데 양념으로 버무려져 있어요. 빨간 양념인 것 같은데 구울 때 향을 맡았더니 약간 우리 그 김치볶음밥, 약간 고기에 고기 다 먹고 밥 볶아 먹는 그런 향 있잖아요. 그런 맛있는 냄새가 나더라고요. 와, 못 참겠던데 일단 먹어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통으로 안 오고 다 이렇게 조각으로 잘라서 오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원래 그냥 일반 대창인데 요거는 안 자르고 통으로 먹으려고 이렇게 갖고 왔고, 여기 대파김치도 있어요. 음료는 무알코올 맥주로 마실게요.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와, 은은하게 올라오는 이 양념이 너무 맛있는데요. 하나도 안 매워요. 그냥 향만 살짝 나요. 와. <laughs> 너무 맛있어요. 와. 아, 그리고 이거 양도 양념이 돼 있다고 하거든요.
확실히 양으로 먹으니까 양념의 맛이 좀 나네요. 통대창. 여러분들 이거 익은 거예요. 이게 색깔이 이래 보이지만 실제로 눈으로 보면 확실히 익었고요. 이거 익은 거예요. 여기 참소스도 있어요.
라스트! 네, 여러분들 제가 오늘은 자미곱에서 새롭게 출시한 양대창 세트 먹어보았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양념에 버무려져 있는데 양념이 맛있는 양념이었어요. 그냥 막 자극적이거나 양념의 맛이 강한 게 아니거든요. 정말 비슷한 맛을 생각을 해보자면 아까도 얘기 드렸듯이 고기 구워 먹고 밥 볶아 먹을 때 그 향 나잖아요. 약간 그냥 그런 맛이었어요. 양념은 그런 느낌의 맛이었는데 어쨌든 대창이랑 너무 잘 어울렸고요. 이 양이 제가 잘 구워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제가 보통 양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 질겨가지고. 근데 좀 너무 잘 굽나 봐요. <laughs> 안 질기고 맛있더라고요. 이 양념이랑도 너무 잘 어울렸고요. 이 대창을 아무 양념 없는 대창을 항상 먹다가 이렇게 양념 있는 걸 먹으니까 한 번씩은 이렇게 같이 먹어도 너무 좋을 것 같고 그냥 이 양념 자체도 맛있었어요. 그리고 대창을 구매하시면 참소스랑 대파김치가 오거든요. 근데 대창을 3팩 이상 구매하시면 밥 볶아 먹을 수 있는 깍두기 김치도 같이 주시거든요. 거기에 밥 볶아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그리고 여기가 주문량이 많아가지고 주문을 하시면 택배 출고까지 3, 4일 정도 소요되거든요. 제가 대창 먹방을 많이 하잖아요. 항상 여기서 사 먹거든요. 저도 한 3, 4일 정도 기다렸던 것 같아요. 근데 앞으로 이거 양념이 새롭게 출시돼가지고 이 양념으로 반반해서 자주 이용해서 먹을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오늘도 감사합니다. 자미곱 진짜 맛있으니까 꼭 이용해주시고요. 좋은 밤, 군밤 되세요.
It's delicious.